우리 함께 하나님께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또 아버지 앞에 드리며 또 첫째 날로 모이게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주간 함께 예배드리며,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또 그 은혜를 통해서 회복과 또 치유의 역사가 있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을 같이 하시겠습니다. 백사십구 장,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 십자가를 생각하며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우리 삼백십사 장 찬송을 한 장 더 드리겠습니다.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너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리.
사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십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찾으셨으면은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할렐루야. 예, 고난주간 또 특새를 통해서 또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가상 칠언이라 그러잖아요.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말씀, 복음서에 다 하나 다 흩어져 있는데 그 순서대로 이렇게 우리가 한 번씩 읽고 또 묵상도 하고 하죠. 근데 그 말씀 중에 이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뭐 우리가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이겠죠. 그 극심한 고통 중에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뭘까? 오늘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 속에 입을 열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래서 그, 그 정말 큰 고통이 있는데 뭐 자신 고통 때문에 그 고통에 집중하는 것 외에는 다른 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온몸이 지금 십자가 못 박혀서 십자가에 달려 있는데 그 고통에 내가 나도 모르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그 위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셨다. 십자가 위도 기도의 자리로 만드셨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 위에서도 아버지, 아버지를 부르고 기도하신 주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그런 상황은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어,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나도 모르게 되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 이래서 기도 못하고 또 저래서 기도 못하고. 그러나 어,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아, 내가 기도 못할 상황은 없구나. 언제 어디서라도 어떤 상황에서라도 아버지를 찾아야 되겠구나 하고 깨닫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입을 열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아버지라고 부르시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버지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너무나 잘 아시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 아버지가 못할 게 없는 분이다, 전능한 분이다. 여러분, 그러면 내가 억울하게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제일 먼저 주님처럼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황에서 내 아버지가 전능하신 분이다, 못할 게 없다, 그러면 제일 먼저 무슨 말이 나오겠습니까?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도 아버지께 원망하는 말이 좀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버지, 아버지 힘이 있잖아요. 전능하시잖아요. 근데 왜 저를 이렇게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고 고통을 당하게 하십니까? 저는 또 죄도 없는데, 뭐 이런 원망하는 말이 나갔을 것 같아요. 만약에 십자가 위에 달려서 아버지 했다면 그런 말이 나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께 전혀 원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충분히 도와주실 수 있는데 못 도와줘서 못 도와줬으면 뭐 안 도와줬으면 뭐 말이라도 할 게 없죠. 그런데 충분히 도와주실 수 있는데도 도와주지 않는 아버지를 보고도 원망을 하지 않으시다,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버지를 철저히 신뢰하셨기 때문에, 그죠? 아버지를 철저히 신뢰하신 거예요. 아버지께서는 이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막지 않으시는데 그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고 뜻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믿으셨기 때문에 원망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좀 십자가와 같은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비슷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맞죠? 내가 믿는 하나님 전능하십니다. 그런데 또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인데 힘도 있고 나를 사랑도 하셔요, 하나님은. 근데 왜 내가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 것을 도와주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 들 때가 있는 거죠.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죠. 왜 내가 믿는 하나님 능력 있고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는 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을 하는, 이 원망하는 이런 잘못을 범하지 않으려면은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고 또 이 모든 고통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와 뜻이 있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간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과의 이런 깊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를, 신뢰하는 마음을 자꾸 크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뭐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알수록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지 않습니까? 사람도 그 사람을 알아갈수록 점점 신뢰를 하잖아요. 하나님도 인격적이신 분이라 우리가 만나면 만날수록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거짓이 없으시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만나면 만날수록, 깊이 만나면 깊이 만날수록 신뢰를 안 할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 신뢰감이 우리가 높아질 때 어떤 상황에 놓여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나오지 않고 우리 신뢰하며 믿음 가운데 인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예수님 입장이 되어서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를 불렀다면, 아버지 십자가 위에서, 그죠? 아버지 불렀다면은 어, 좀 전에는 원망이 나갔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어, 나를 못 박은 자들에 대한 미워하는 마음이 막 가득 차가지고 그들에게 보복을 해달라 이런 말이 나갔을 것 같아요. 하나님, 쟤들 좀 손 좀 봐주세요 이런 말이 나갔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예수님을 못 박은 자들을 사하여 달라고 기도를 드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의 마음 속에서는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무슨 갈등이냐? 이 악을 내가 악으로 갚아버릴 거냐?
그럴 때 있잖아요. 나, 나에게 굉장히 악한 상황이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이 악을 나도 그냥 같이 갚아버릴 거냐, 아니면 선으로 악을 갚고 용서할 것이냐. 그 마음의 갈등이 생길 때가 있어요. 때로는 기도할 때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자고 하니까, 그런 마음이 드니까 용서하는 기도를 드리고 또 축복하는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입에서는 또 내 감정으로는 그런 말이 나가질 않는 거예요. 오히려 미워하는 말이 나가고 저주하는 말이 나가고 그럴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참 우리 능력으로는 그게 쉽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고 또 용서하는 그런 힘을 가지려면은 오늘 예수님을 볼 때 이 십자가의 주님의 은혜를 내가 깊이 체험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내 십자가를 지고 그 위에서 죽는 은혜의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는 그 은혜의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의 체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내 이 못난 자아가 불쑥불쑥 나가지 않게 되는 거죠. 내 자아가 결국 살아서 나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를 절대 나는 용서 못한다, 또 악으로 나는 악을 이겨버릴 거다, 갚아버릴 거다, 이런 마음이 튀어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십자가 은혜를 체험하면은 그 십자가 위에서 주님과 함께 내가 죽는 거죠. 내 못난 자아가 죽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못난 자아가 발버둥 치지 않게 되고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은혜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복하는 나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용서하지 않고 악을 악으로 갚아야 시원한 결과를 맞이하고 또 나도 행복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요즘 이제 점점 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용서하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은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지옥이 되어버리는 거죠. 온갖 더럽고 어두운 것들이 이 마음에서 막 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용서하지 않는 마음에는 이 죄인들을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그 기쁨과 자유함과 시원함이 전혀 그 마음에는 임할 수가 없어요. 아주 막 무겁게 내려 누르는 어두운 마음들이 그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붙드는 은혜의 체험을 하고, 성도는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십자가 붙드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길 힘을 가져야 되고 용서하는 힘을 가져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참 자유와 또 승리의 삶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십자가는 죄에 대한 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보여주는 현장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 죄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 반응하시는 하나님의 반응에 대해서 무서워해야 됩니다. 아주 무서운 거죠. 십자가, 아, 죄는 하나님께서 저렇게 처리하는 게 죄구나. 그 아주 부끄럽고 또 고통스러운 십자가, 그죠? 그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볼 수 있는 현장이 십자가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진노의 잔을 혼자 다 마셨죠. 내가 마셔야 될 거를 혼자 예수님이 다 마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죄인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를 향해 쏟아지는 하나님의 진노를 혼자 다 감당해 내시는 거예요. 우리는 앞에 보호받고 있고 예수님 혼자 그 진노를 감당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자신들의 죄를 모르는 죄인들을 향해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신 거죠. 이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그 진노의 불화살을 내가 다 맞았으니까 아버지, 저들을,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저를 통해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주님의 이 피를 토하는 십자가의 기도가 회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피 흘려 죽어가시면서 죄인들의 죄사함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한 영혼의 죄가 사함받고 구원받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죄인들의 사함, 이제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제목들, 기도의 그 목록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 중에 죄인들의 죄사함을 위한 피를 토하는 기도가 포함이 되어 있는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내 가족과 내 자녀, 내 친구, 내 이웃들, 또 열방을 향한 피 흘리는 기도가 나에게 있는가? 우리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의 그런 기도가 회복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산 소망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주님의 은혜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큰 고통 중에도 나의 죄사함을 위해 간구하셨던 주님의 은혜, 은혜 덕분에 내가 지금 산 소망을 가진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안다면 우리의 삶이 좀 변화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은 죄를 사랑하지 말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 생각한다면 죄를 사랑한다는 게 전혀 이게 어울리지 않잖아요. 너무나 그건 악한 모습이죠. 주님의 십자가를 알고 그 십자가 은혜를 체험했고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안다면 내가 죄를 사랑한다, 이것은 참 주님 앞에 이건 어, 몸부림쳐질 정도로 악한 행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면서 죄를 더 이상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죄를 철저히 미워하고 거룩한 주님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 은혜를 오늘 깊이 생각하면서 이런 은혜와 또 회복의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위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진노의 불화살을 온전히 다 받아내시면서 죄인들을 위하여 아버지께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신 주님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아버지, 이 귀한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산 소망이 있는 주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위에서도 아버지께 원망하지 않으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을 못 박은 자들을 용서해달라 기도하신 주님의 그 용서하심을 묵상하게 해 주옵시고, 저희들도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따라 살게 해주시고, 이제 내 죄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고통 가운데 또 죽으신 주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 삶 속에서 죄를 철저히 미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제 보혈을 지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바라보며 사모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다시 한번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우리 시간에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상에서의 첫 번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십자가의 그 은혜를 붙들 수 있게 해달라고, 십자가 은혜를 다시 한번 체험하게 해달라고, 내 안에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흐르게 해달라고, 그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내 삶 가운데 십자가 은혜가 흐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이 코로나 사태를 위해서도, 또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를 향해서도, 우리 가정과 또 생업을 향해서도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다음 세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일을 시작하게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가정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어.